안녕하십니까, 플랫토크 모터스 대표 김근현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마칸 삼 점 육 터보 차량입니다. 어, 이천십육 년 팔월 등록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고요. 현재 누적 주행 마일리지는 오만 백삼십삼 킬로미터, 어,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러면 차량 보면서 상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진 idling입니다. 어, 엔진 idling은 보고 들으시는 바와 같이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안정적인 회전 필링과 사운드를 자랑합니다. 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특이사항 없이, 예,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어, 본 차량의 교체 부위, 그러니까 사고 여부를 한번 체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 차량의 이제 그 주요 체결 볼트를 볼 텐데요. 먼저 운전석 본넷 체결 볼트 모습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부분들이 이제 그 조종이나 이제 그, 어, 어떤 그런 흔적이 있다고 하면, 어, 판금이나 도장을 위해서, 어, 탈착을 했던 흔적이 남을 수 있는데, 이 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어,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어, 휀다 체결 볼트들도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반대쪽도 역시 깨끗하고요. 어, 조수석 쪽 본네트 체결 볼트도 역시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수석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어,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조수석 시트, 지금 비가 살짝 내리다 보니까 제가 좀 빠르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시보드 모습이고요. 역시 깨끗합니다. 자, 조수석 시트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조수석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아, 조수석 rear door trim 모습이고 역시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이 열 시트 모습이고요. 네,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이고요. 아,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어, 바닥 플로어 부분 밑으로는 이제 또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는 전동식 트렁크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rear door trim 모습이고요. 네, 깨끗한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이고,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파워 윈도우, 그 다음에 십팔 에이 어, 전동식 시트는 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어, bolster 쪽으로 어, 이제 세월의 흔적이 조금씩은 있는데 전반적으로 연식을 감안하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스티어링 휠에는 어, 열선 기능이 내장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주요 옵션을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스포츠 chrono, 그 다음에 어, 에어 서스펜션, 어, 스포츠 배기 시스템, 아, 뭐 이렇게 옵션들이 있고, 어, 정확하게 이 차량에 이제 적용된 상세 옵션들은 저희 이제 플랫토크 블로그에 제가 옵션표를 올려놓았습니다. 그 옵션표를 출고 당시 상세 옵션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현재 주행 마일리지는 오만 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어, 이 지금 현재 누적 주행거리인 오만 백삼십삼 킬로미터에서 어, 차량 유지 관리 차원에서 한 이삼십 킬로미터 주행거리 증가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 이상의 주행거리 증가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정도 주행거리가 이제 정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차량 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본 차량의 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블랙 컬러로 출, 어, 출고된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어, 저희 플랫토크에서 차량 인수 이후에 뭐 외장의 도장이나 도색 작업이라고도 하죠. 그 부분이 추가로 작업된 부분은 전혀 없고요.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차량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플랫토크 모터스 대표 김근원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포르쉐 마칸 터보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고요. 현재 누적 주행 마일리지는 오만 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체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러면 주행하면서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의 간략한 스펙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브이식스 트윈 터보 삼천육백 씨씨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고요. 제원상 마력은 사백 마력, 오십육 점 일 토크, 음, 거기에 더해서, 어, 제로백은 사 점 팔 초를 마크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성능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차량에는, 어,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일상 영역에서의 주행에서의 그 승차감이라든지 주행 질감이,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미션의 경우는, 어, 칠 단 듀얼 클러치, 그러니까 포르쉐 피디케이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어, 근데 이렇게, 어, 일반적인 일상 영역에서는, 어, 굉장히 부드럽고 여유 있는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어, 이 부분을 이제 강조드리는 바는, 어, 어, 고성능 차량, 고출력 차량이라고 해도 계속, 어, 좀 하드한 가속감을 느끼거나 하는 상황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일상 영역에서의 주행 질감이 굉장히 중요, 중요하다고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평상시 주행 환경에서는 어, 차량 주행 질감이 굉장히 어, 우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만족감이 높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뭐 굉장히 부드럽고 어, 또 정숙하기 때문에 아, 이게 지금 차는, 이 차는 이제 스포츠 배기도 적용되어져 있는데, 아, 아무래도 이제 그 구일일이, 구일일처럼 본격적으로 이제 달리기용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실내로 유입되는 사운드의 증가폭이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은데, 어, 그래도, 어, 이 스포츠 배기가 장착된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차량 현재 컨디션은 굉장히 양호하고요. 뭐 그 주행할 때, 어, 차량 쏠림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잔 진동, 그 다음에 요철 구간을 넘을 때의, 어, 하부 소음, 그런 부분 전혀 없고, 어, 이 직진성도 양호하고, 그 다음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이렇게 변속을, 어, 올릴 때랑 upshift 시나 downshift 시에, 어, 충격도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전 소유자분은 이제 주로 거의 포르쉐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어, 차량 점검 및 소모품 교체 작업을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비스, 소모품 서비스 만료 시점에, 어, 뭐 브레이크 패드라든지 패드 센서라든지, 어, 센터에서 수령하신 부품은, 어, 보관 중이고요. 인수자분께 함께, 어, 어, 인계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주요 옵션은, 어, 제가 뭐 앞서서 에어 서스펜션이랑 스포츠 배기 같은 부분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는 저희 플랫토크 블로그상에, 어, 제가 신차 출고 당시 옵션표를 업로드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은 뭐 언제나처럼 이제 차량을 인수해온 이후에, 어, 차량 lift up해서 어, 하부라든지 뭐 엔진 누유 여부라든지 그런 부분은 다 checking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이후로 특별히 뭐 이상한 부분은 없었기 때문에 음, 지금 인수하신 이후에도 어, 당장 교체를 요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엔진오일 같은 경우도 제가 뭐 내역서를 같이 올려 놓겠습니다만, 아, 교체 시점이 작년이긴 한데 교체한 이후에 워낙 주행거리가 적으셨기 때문에 조금 뭐 아예 그 상태로 어, 방치를 했다고 하면 뭐, 어, 오일 산화라든지 그런 부분 측면에서 교체를 또 권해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중간에 어, 운행을 가끔 하셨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주행을 하시고 엔진 오일을 교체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어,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은 지금 차량 인수하신 이후에 교체하실 부분은 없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을 그냥 주행할 때는 어, 정말 그냥 고급 세단을 주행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 포지션은 당연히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제 높게 형성되어져 있는데, 그 외의 부분은 어, 굉장히 부드럽게 예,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어, 조금 교통량이 더 어, 없어지면 제가 한번 살짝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중고속 영역에서의 어, 테스트도 당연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네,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모드는 스포츠 플러스로 놓고 미션은 수동 모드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고속 영역에서의 어, 차량 거동에 있어서 어떤 불안정성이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지금 뭐 굉장히 하드하게는 아닙니다만 지금 브레이킹도 어, 중고속 영역에서의 브레이킹 시에도 어, 디스크 로터 떨림이라든지 기타 뭐 차량 쏠림, 편제동, 그러니까 뭐 제동이 한쪽만 걸린다든지 하는 부분이 전혀 없고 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영상에 다 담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아무튼 차량 거동에 있어서 불안정한 요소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그리고 이 차량의 구동 방식은 어, 상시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어, 누차 말씀드리는 바와 같이 어, 평상시에는 굉장히 편안한 주행감을 제공을 하고 어, 조금 달리고자 할 때 좀 기분 좋게 어, 가속감을 즐기고 싶으실 때는 또 그만큼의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차다 보니까 자유롭게 또 어, 차량 성능을 만끽할 수 있게 어, 차가 다 받아줍니다. 아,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어, 굉장히 빠른 고속 영역에서의 차량 주행 안정성도 굉장히 어, 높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차량 운행하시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신, 어, 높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차량 주행 테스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